자, 이제 연습 문제, 연습 문제. 여태까지 배운 걸 기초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bash 안에 A라는 폴더 안에 일 점 티엑스티, 이 점 티엑스티, 삼 점 티엑스티 만들어 보시고, 그 다음에 어, B라는 폴더 안에 C, 어, B라는 폴더 안에 비비, 비비비, 비비비비 안에 어, 사 점 티엑스티를 만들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네, C 안에 네, 이거 의미가 없다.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이렇게. 근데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깔끔한 명령어로 얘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자, 이거 한번 해볼까요? 이거 직접 안 들어가도 됩니다. 네. 자, 저는 일단 다 지워볼게요. 이것도 뭔지 이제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 폴더 안에 있는 뭐 묻지도 않, 따지지 않고 싹 다 지우겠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뭐 하래요? A를 만들고 그 안에 일, 이, 삼 만들래요. 그럼 뭐다? 엠케이디아이 A 만들고, 어, 굳이 여기서 A 들어가서 안 해도 됩니다. 어떻게 하면 될까요? 터치 A 안에 있는 일 점 티엑스티 위 누르고 이 점 티엑스티 위 누르고 삼 점 티엑스티, 그 다음에 비비, 비비비, 비비, 비비 네 개. 자, 해보겠습니다. 엠케이디아이알 뭐예요? P 한 다음에 뭐예요? B 만들고 비비 만들고 비비비 만들고, 일단 폴더를 만들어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된다? 터치한 다음에 B탭, 계속 B탭 쳐서 나오면 돼요. 그 다음에 뭐 하면 되죠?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네. 네. 어, 됐어요. A 들어가서 또 엘에스도 엘에스 A 하면 뭐예요? A 폴더 안에 있는 것들을 보여줍니다. 그 다음에 엘에스 B, 음, 이렇게 싹 다 지우는 거는 이렇게 없죠?